이틀 동안 시장 후보와 또 구청장 후보, 또 시의원, 구의원 후보들은 총력을 다해서 6월 1일 시민들의 신임을 다시 얻을 수 있도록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 이 자리는 크게는 7차 공약 발표와 더불어 각 후보들의 다짐과 그리고 시민들에 대한 당부의 말씀을 간략하게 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먼저 공약 먼저 발표하고 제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공약을 발표하기 전에 한 가지 유감스러운 문제 제기를 하겠습니다. 그동안 이장우 시장 후보께서 여러 차례 공약을 발표했는데 그 공약 중에 꽤 많은 부분이 이미 민선 7기 대전시정에서 계획했거나 시행하고 있는 것을 카피한 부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좋은 정책을 따라하겠다는 데 대해서는 뭐 문제 삼을 필요가 없는데 최소한 민선 7기 허태정 시장이 했던 사업을 내가 더 발전시키겠다. 아니면 민선 8기에는 반드시 시장이 계획했던 걸 내가 하겠다. 뭐 이렇게 했더라면 저도 뭐 충분히 환영할 일인데 꼭 본인이 한 것처럼 하는 이러한 카피성 공약에 대해서는 꼭 지적을 하고 넘어가야 되겠습니다. 얼마 전에 발표한 우리 대전 청년 월세 지원사업 같은 경우도 대표적인 경우에 해당됩니다. 이미 제가 2021년도부터 계획을 수립해서 이렇게 대전시가 공식적인 자료를 통해서 발표한 내용하고 거의 똑같습니다. 이런 정도로 한 것은 매우 심각한 뺏기기에 해당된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상대 후보에 대한 예의가 안 돼 있다. 이렇게 지적할 수 있습니다. 과거에 몇 번의 청년정책과 이어서 서울시의 공약 자료를 카피한 것이고 이번에는 또 이렇게 청년 관련 대전시의 정책을 카피하는 이런 행태를 반복하는 것에 대해서 매우 유감스럽게 생각한다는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저는 오늘 두 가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는 그동안 청년들과 관련된 대전시의 정책은 굉장히 다양하게 이루어져 왔습니다만 우리 청년들이 체감하기에는 좀 더 많은 정책들을 통합적으로 관리할 필요가 있는데요. 민선 8기에 이를 잘 통합 관리할 수 있는 그런 플랫폼을 만들고 그걸 중앙할 수 있도록 정책당도 운영하도록 하겠다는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또 하나 청년들을 위한 구체적인 사업 중에 하나가 청년 이음 통장 사업을 대전시가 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저소득 청년들을 대상으로 해서 근로청년 1000명한테 매달 15만 원씩 지급하는 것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굉장히 많은 호응이 있었고 더 대상이 확대되었으면 좋겠다는 현장의 목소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대상자를 1000명에서 5000명으로 대폭 확대해서 저소득 근로청년들이 실질적인 목돈 마련의 기회를 만들 수 있도록 5,000명이 36개월 동안 매달 15만 원씩 매칭해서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청년들이 빠른 시간 내에 사회에서 경제적으로 독립할 수 있는 기반을 갖출 수 있도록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꼭 하고 싶은 이야기는 지금부터 물론 국정공약도 있습니다만 지금 꼭 하고 싶은 이야기는 우리 사회가 정치적으로 대립과 갈등 속에서 정치 발전을 이루었지만 민심이 두 쪽으로 갈라지고 사회적 갈등이 고착화되고 확산되는 이러한 고질적인 문제들을 해결해야 되겠다는 것이 저의 평소에 정치를 보는 생각이었습니다. 민선 7기에 대전 협치 체제를 만들려고 했습니다만 이 부분에서 소기의 성과를 거두는 데는 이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민선 8기가 되면 대전 협치 정치협의회를 구성해서 운영하겠습니다. 이제 강선 오늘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